안녕하세요. 거점평생 프로그램 중국어 기초반 중국어 강사 김하숙입니다. 네, 오늘 네 번째 시간에 어르신들과 또 만나게 되었는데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여러 가지 발음 기호와 어, 그리고 외모 특징 말하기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우리가 <clears throat> 성모, 뽀, 포, 모, 푸어랑 네, 기본적인 음모 아, 워, 으, 이, 우, 위와 같이 만났을 때 어떤 음을 낼 수 있는지 배워보았는데요. 오늘은 네 가지 성모와 또 그 기본 음모가 만났을 때 어떤 음을 낼 수 있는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배워볼 성모는 네, 이번 시간에는 혀끝과 윗니 뒤쪽에서 나는 발음이거든요. 네, 첫 번째로 배워볼 성모는 뜨라는 발음이에요. 네, 이건 혀끝을 윗 잇몸에서 가볍게 띄면서 발음을 하면 되거든요. 저랑 같이 해볼까요? 뜨, 뜨. 네, 같이 해볼게요. 뜨. 네. 두 번째로 배워볼 성모는 트라는 발음이에요. 이 트라는 발음은 어, 강한 압력으로 혀끝을 윗 잇몸에서 떼면서 발음하면 됩니다. 네, 저랑 같이 해볼게요. 트, 트, 같이 해볼게요. 트. 네, 세 번째로 배워볼 음모는 느라는 성모인데요. 이건 코로 공기를 내뿜으면서 윗 잇몸에서 가볍게 떼면서 발음하면 됩니다. 같이 해볼게요. 느, 느. 네. 그 다음에 배워볼 음모는 르라는 발음인데요. 이거는 혀끝을 세워서 윗 잇몸에 붙이고 네, 공기를 이제 혀의 측면으로 빠지게 하면서 발음을 하면 되거든요. 르, 르. 같이 해볼게요. 르. 네. 그렇게 오늘은 뜨, 트, 느, 르 이렇게 네 가지 성모를 배워보았는데요. 이거랑 또 기본 음모 아, 워, 으, 이, 우, 위랑 만나면 어떤 음을 낼 수 있는지 저랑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모 뜨랑 아가 만나면 뜨아, 따가 되고요. 뜨랑 워는 만날 수가 없고요. 뜨랑 으어가 만나면 뜨라는 발음을 낼 수가 있어요. 뜨, 으어, 뜨어, 뜨, 으어, 뜨어. 같이 해볼게요. 뜨어. 네. 뜨어랑 이가 만나면 뜨, 이, 띠, 뜨, 이, 띠. 같이 해볼게요. 띠. 네. 그 다음에 뜨랑 우가 만나면 뜨, 우, 두가 돼요. 뜨, 우, 두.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모 트랑 또 운모가 만나면 어떤 음을 내는지 한번 볼게요. 트랑 아가 만나면 타. 예, 우리 저번 시간에 타 很好. 예, 이거 여기에서 나왔던 타 있죠? 바로 이 음이에요. 트, 아, 타. 네, 같이 해볼게요. 타. 네. 그 다음에 트랑 으가 만나면 트, 트. 같이 해볼게요. 트. 네. 그럼 트랑 이가 만나면 티, 트, 트, 이, 티, 티. 같이 해볼게요. 티. 네. 트랑 우가 만나면 투. 같이 해볼게요. 투, 투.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모 느랑 또 이런 운모들이 만나면 느, 아, 나, 느, 아, 나. 같이 해볼게요. 나. 네. 그 다음에 느랑 어가 만나면 너, 너, 느, 어, 너, 너. 네. 느랑 이가 만나면 니라는 발음을 낼 수가 있겠어요. 니. 예. 니는 우리가 니하오 했죠. 니하오, 니하오마. 여기에서 니라는 발음에 성조 삼성이 붙어서 니하오가 된 거예요. 네. 너, 이, 니. 같이 해볼게요. 니, 예. 니하오 할 때 니. 네. 그 다음 느랑 우가 만나면 너, 우, 누. 네. 너, 우, 누. 네. 그 다음에 너랑 위가 만나면 너, 위, 뉘, 너, 위, 뉘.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성모 르랑 또 이런 운모들을 만나면 어떤 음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 아, 라. 같이 해볼게요. 라, 라. 네. 르랑 어가 만나면 러, 네. 러. 네. 저번 시간에 배운 快乐 할 때 그 러 있죠? 바로 이 음에서 온 거예요. 러, 네, 같이 해볼게요. 르. 네, 그 다음에 르랑 이가 만나면 리, 르, 이, 리, 르, 이, 리 같이 해볼게요. 리. 네, 그 다음에 르랑 우가 만나면 르, 우, 루. 네, 루. 같이 해볼게요. 루. 네, 르랑 위가 만나면 리, 리. 네, 같이 해볼게요. 리. 네, 이렇게 뜨, 트, 느, 르 이렇게 성모와 운모가 만나면 또 이렇게 표와 같이 이런 음을 <clears throat> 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 표에서 비워있는 부분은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그 성모와 그 운모는 같이 만나서 음을 낼 수가 없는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 발음 기호에 이어서 오늘은, 어, 상대방이나, 음, 상대방의 외모나 특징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상대방의 외모가 아, 뭐뭐 아주 잘생겼어요. 아주 예뻐요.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어, 그는 잘생겼어요. 이럴 때는 그라는 타라는 표현에다가 很帅. 예, 보통은 잘생겼다는 남자들한테 많이 쓰죠. 이帅라는 표현도 네, 주로 남자들한테 많이 쓰죠. 그럴 때는 他很帅. 예, 他很帅. 같이 해볼게요. 他很帅. 네, 그러면 그는 잘생기지 않아요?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부정을 할 때는 중국어에서 뭐뭐 하지 않다라고 부정문으로 말하고 싶을 때는 동사나 형용사 앞에 不를 붙여서 부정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는 잘생기지 않았어요. 멋지지 않아요. 이럴 때는 他不帅. 예, 他不帅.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우리가 긍정 표현을 할 때는 他很帅. 예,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부정 표현을 할 때는 뭐뭐 하지 않아요 할 때는 他不帅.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녀는 아주 예뻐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으면 她很漂亮.她很漂亮. 네, 그는 예쁘지 않아요. 이럴 때는 她不漂亮.她不漂亮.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她很漂亮.她很漂亮.
她不漂亮.她不漂亮. 네. 그럼 그녀는 아주 친절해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친절해요가 중국어로 热情이거든요. 그럴 때는 같이 해볼게요. 热情. 네. 그러면 他很热情. 같이 해볼게요. 他很热情. 네, 그는 친절하지 않아요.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他不热情.他不热情. 같이 해볼게요. 他不热情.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는 아주 착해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착해요가 중국어로 善良. 네, 같이 해볼게요. 善良. 네, 그러면 그는 아주 착해요. 이럴 때는 他很善良.他很善良. 네, 그는 친절하지 않아요. 불친절해요. 이럴 때는 他不善良.他不善良. 네, 같이 해볼게요. 他不善良. 네, 그녀는 아주 성격이 외향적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她很外向. 네, 외향적이다가 중국어로 外向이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外向. 네, 그녀는 아주 외향적이다 하고 싶으면 她很外向. 같이 해볼게요. 她很外向. 네, 그는 내향적이지, 외향적이지 않아요. 그럴 때는 她不外向.她不外向. 네, 그러면 그녀는 아주 내향적이에요 라고 표현을 할 때는 她很内向. 네, 여기에서 内向은 내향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她很内向.她很内向. 같이 해볼게요. 她很内向. 네, 그녀는 내향적이지 않아요. 그러면 她不内向.她不内向. 네, 같이 해볼게요. 她不内向. 네, 이렇게 不자를 넣어서 부정 표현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은 외모 특징 말하기 표현과 그를 부정할 때 쓸 수 있는 不자를 넣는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네, 그럼 저랑 오늘 표현을 한 번만 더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 他很帅.他很帅. 부정할 때는 他不帅.他不帅. 네, 그녀는 아주 예뻐요. 她很漂亮.她很漂亮. 그녀는 예쁘지 않아요. 她不漂亮.她不漂亮.
예, 그는 아주 친절해요. 이럴 때는 他很热情.他很热情. 친절하지 않아요? 他不热情.他不热情. 네, 그녀는 아주 착해요. 그럴 때는 她很善良.她很善良. 네, 그녀는 착하지 않아요. 她不善良.她不善良. 네, 그 다음은 그는 외향적이에요 할 때는 他很外向.他很外向. 외향적이지 않아요? 他不外向.他不外向. 네, 그녀는 내향적이에요 할 때는 他很内向.他很内向. 내향적이지 않아요 할 때는 他不内向.他不内向. 네, 이렇게 긍정과 부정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수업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